안녕하십니까. 영화평론가 정재형입니다. 자, 오늘 영화수다 톡톡 CINE 어, 세 번째 토크 시간입니다. 오늘도 어, 지난 시간과 같이 세 분의 개성 있는 평론가님들 오셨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좋은 토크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의 주제는 지난번에 예고해드린 대로 웨스 앤더슨의 그 연출에 대한 내용인데요. 웨스 앤더슨은 영화 연출 이전에 광고 연출을 했었죠. 그래서 이 영화 프렌치 디스패치가 이게 굉장히 그 현란한 이미지의 세계에 탁월한 그 이미지의 영화라고 불리는 게 혹 이 광고 연출의 그 이력과 뭐 연관이 있는 것이 아닌가, 다시 말하면 뭐 그 영향을 좀 받은 것이 아닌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각자 의견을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뭐 우리가 뭐 광고 영화를 얘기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단지 그 이제 어떤 이미지의 세계에 대해서 좀 한번 추적을 해보려고 하는데, 먼저 정재 평론가님 어떻게 보십니까? 어떤 영향이 있다고 봐야 되나요?
이 감독이 굉장히 독특한 자기 세계를 구성하고 있으니까 이게 어디에서 기인했을까라는 궁금증이 생기는 거는 정말 너무 자연스러운 일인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제가 느낀, 영화를 보면서 느낀 거는 아, 이 사람이 광고했던 사람이구나라는 느낌보다는 어, 이 사람 부모님과 관련된, 부모님 세대와 관련된 연관이 굉장히 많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음. 아, 부모님이 뭐 어떤, 네.
그 아주 자세히 알려진 건 아닌데 웨스 앤더슨 감독의 아버지가 되게 유명한 광고 감-, 감독이고 어머니가 고고학을 전공해서 박사까지 하시고 부동산을 뭐 하신다고 들었어요.
아, 네. 네.
그러니까는 어머니가 굉장히 뭔가 이렇게 파인 아트적인 그런 상류층의 느낌과 또 굉장히 사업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는 인물이라는 느낌이 들고 또 특히 이 작품 중에서 로얄 테넨바움에 나오면 거기에 어머니가 고고학하는 사람으로 나오거든요.
네. 음. 네.
인물이.
아, 맞아요. 예.
네, 그래서 그런 거라든지 굉장히 부모님 세대, 특히 뭐 여기 이 감독이 히피 세대에 대한 그 주목이 굉장히 많고 그런 스타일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것도 보면은 이분이 이제 육십구 년생이니까 부모님 딱 세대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광고 그 자체보다는 이 사람의 그 계급이 가지고 있는 취향 같은 것들, 뭐 이전 화에서 말씀하셨지만 이 사람이 매거진 뉴요커를 굉장히 좋아한다라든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반영되어 있다라고 저는 느껴졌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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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최성학 평론가님은?
예, 저는 일단 그 독자적인 자기만의 스타일이라는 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웨스 앤더슨 감독만의 스타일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사실상 존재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 의구심을 좀 갖고 있는 편이고요.
음. 아, 그렇습니까? 네.
음, 가깝게는 스탠리 큐브릭의 대친구도 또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좀 멀게는 뭐 오즈 야스지로 감독의 어떤 그 정적인 프레임도 그대로 볼 수
음. 아,
음.
있는 부분도 있고.
많은 그 과거의 영화 감독들의 이미지들이 많이 발견이 됐더라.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감독이 이걸 뭐 염두에 뒀거나 뭐 그 참고를 했다라는 건 확실하지 않을 수 있으나 보는 관객 입장에서는 그런 느낌을 찾아볼 수도 있고, 또 화면 비율을 갑자기 바꾸는 형식은 뭐 자비에 돌란 감독도 그런 거 굉장히 잘 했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런 식으로 보게 되면 어쨌든 서로의 영향을 주고받았다는 의미에서 거기에서 이제 어떤 주제나 가치를 끌어내느냐 이게 중요하지, 이미지의 어떤 독창성이나 독특함을 이 감독의 어떤 온전한 작가성으로 보는 거는 조금 예, 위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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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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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정우성 평론가님도 같은 의견이신가요?
저는 이제 웨스 앤더슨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 그게 뭐 맞다 아니다는 뭐 저희가 알 수 없는 부분이지만 광고 연출을 했던 감독들 중에 성공한 감독들 뭐 토니 스콧, 데이비드 핀처, 뭐 미셸 공드리 같은 경우 대부분 이미지가 이제 강조되는 감독들인 이유가 생각을 해보면 이제 광고나 뮤직비디오 같은 경우는 서사가 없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짧기 때문에 영화의 이제 관습적인 연출이랑 다르게 어떻게 보면 이미지 자체로 후킹을 줘서 관객들을 홀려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감독들이 대부분 스타일리스트라고 불리는데 어떤 공통점이 있는 게 어느 정도는 그런 광고나 뮤직비디오를 했던 감독들이 갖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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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네. 음. 아. 네.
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그것에 이어서 그 스타일, 광고 연출 스타일이 그 어떤 스타일을 형성했다고 본다면은 그 영화의 질을 갖다가 또 동시에 보장한다고도 볼 수 있나요?
네네. 어, 어,
그 광고의 그로 형성된 스타일이?
저는 이제 그렇게 형성된 스타일이 대부분은 이제 뭐 토니 스콧 같은 경우는 확실히 다른 거는 망원 렌즈로 당기고 뭐 움직이면서 컷도 굉장히 빠르고 자기만의 스타일이 확실하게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토니 스콧을 안 좋아하는 게 그러면 영화적으로는 조금 이제 별로지 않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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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물론 이제 영화는 시각 예술이다 보니까 스타일이 독특하거나 훌륭하면 어, 거기에 어떤 가산점을 줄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영화가 영화로서 훌륭해야 된다.
음, 네, 네.
네, 그거는 이제 스타일이 결, 네, 그건 아, 주제라기보단 주제와 이미지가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상응하는 거에 있어서 관객들한테 주는 게 이제 훌륭해야 되는 건데 이제 네, 스타, 스타일만으로는 그거를 이뤄낼 수 없다는 거죠.
그 주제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주제의 깊이? 음, 아, 좀 애매한데요? 아, 예, 예.
네.
근데 또 생각해보면 자기만의 어떤 시각적 세계를, 영상의 세계를 만들어내는 게 단순하고 쉬운 일은 아니니까 그것만으로도 가치가 있는
네. 그렇죠. 네.
음.
것임에는 맞는 것 같아요.
음. 지선아 선생님은?
저는 뭐 스타일이 영화의 질을 보장, 어느 정도 보장을 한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어떤 스타일이 정확하게 구축되어 있는 감독과 그렇지 않은 감독의 그 구분점은 사실 우리가 서사를 비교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그 만듦새를 놓고 보는 거니까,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여하는 부분은 있으나 문제는 이제 그 영화라는 것의 퀄리티를 보장한다고 했을 때 그 퀄리티가 퀄리티에 해당되는 게 뭐냐라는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 있 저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나- 우리 나레이션 같은 거라든지, 그러니까 저는 좀 음성 언어라는 측면에서, 그러니까는 이 음성 언어라고 하는 것이 서사를 설명할 수 있는 것이긴 하지만 하나의 또, 따, 또 다른 상징으로서의 기능도 있다고 보거든요.
음. 네. 네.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왜냐하면 아까 잠깐 광고에 서사가 없다 그랬는데 저는 거기에는 사실 살짝 반대를 합니다.
동의하지 않아요. 네.
왜냐하면 어, 그쵸.
없, 없다고 생각하고 없는 것도 있다고.
어, 없는 것도, 없는 것도 있다.
네.
그쵸.
네.
제, 죄송합니다. 근데 저는 광고야말로 어떻게 보면은 완벽하게 서사적이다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서사라는 구조, 서사라는 구조라는 것을 이제 분석한 사람들의 얘기에 따르면 뭔가를 갖거나 뺏기거나라고 하는 것과 그, 그 과정에서 이제 뭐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 반대하는 사람이 있고, 그다음에 그거를 촉발시킨 사람이 있고 그거에 수혜를 입는 사람이 있고, 이제 이렇게 구조를 하는 걸 볼 때 광고는 반드시 우리한테 어떤 욕망을 건드리게 만들잖아요.
어떤 점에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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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본주의적인 시스템 상에서 그것이 이제 우리가 상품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그러니까 그걸 갖게 만들고 싶어 한다는 걸 건드리는 차원에서 광고는 굉장히 서사적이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그러, 그렇다고 해서 그 광고를 잘 만든다고 해서 서사까지 잘 만드냐, 그건 또 아니라고 보거든요.
네.
왜냐하면 영화의 서사는 다르기 때문에.
어.
다르다는 거는 구조가 다르다는 건 아닙니다. 그냥 어떤 진행의 어떤 그 시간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다르다는 것이지 그 다 똑같다고 하는 건 아니죠.
네. 어.
어쨌든 그러한 차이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스타일을 어느 정도 갖춘 사람이 서사까지도 옮겨가는 데는 무리가 없지만 그게 보증수표는 아니다.
음. 음. 근데 그 웨스 앤더슨의 이 영화에는 어쨌든 그 광고 연출을 했던 그 전력, 그것의 영향이 분명히 있다고 보시나요?
저는 그 스타일이 유지되는 거는 몇, 몇 편을 통해서 보기는 봤습니다.
음.
그러니까는 그 광고에서의 스타일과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영화의 스타일이 유사한 장면을 많이 봤거든요. 근데 거기 보면은 공통점이 이제 정적인 프레임과 이제 직각적인 카메라의 움직임 뭐 이런 정도로 규정을 할 수가 있겠는데, 그게 그 스타일을 고수하는 것 자체만으로 이 웨스 앤더슨 감독을 평가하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분명히 기여하는 바가 있지만 그래도 분명히 다른 뭔가가 첨가되었기 때문에 이것이 질적인 것을 보장하는 것이지, 그 광고의 스타일이 보존됐다고 해서 예를 들어 뮤직비디오 잘 찍은 사람이 감독으로 성공하는 경우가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음.
옛날에 우리나라 구십 년대 뮤직비디오 엄청나게 서사화되어 있을 당시에 히트쳤던 감독이 영화로 넘어왔을 때 별다른 성공을 거두지 못하는 것도 있었고.
근데 그, 근데 그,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 좀 광고가 굉장히 짧지 않습니까? 사실은, 어, 광고하고 영화하고 비교할 때 광고는 그 짧은 시간 동안에 뭔가 승부를 봐야 되는 어떤 영상을 컨트롤하는, 그래서 그 시각적 개그적인 부분이 굉장히 뛰어나죠.
네. 네.
어떻게 보면은.
네.
그런데 웨스 앤더슨의 이 프렌치 디스패치에 좀 그런 부분들이 모멘트가 굉장히 많지 않나요? 굉장히 짧, 사실 이게 하-, 뭐 에피소드도 막 쪼개진 것도 그렇지만 그 하나의 에피소드 안에서도 보면 또 거기서도 굉장히 이렇게 뭐 정적이다가 또 동적이다가 정적이다 동적이다 이런 것들을 막 반복하고 막 여러 가지 다양하게 막 화면들을 되게 쪼개듯이 마치, 그래서 이게 뭔가 이렇게 표정이 탁 굳어있는 장면이라든지 그건 뭐 코엔 형제 영화 같은 데서도 많이 나오는 장면이긴 하지만 뭐 예를 들면은 뭐 그 닭장 뭐 그 닭장에 갇혀 있는 그 예를 들면은 윌리엄 데포의 그 장면에서도 그 다음 장면에 딱 보면은 뒤에서 전부 총을 들고 있는 뭐, 뭐 그런 이렇게 굉장히 그 씨에프적인 그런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윌리엄 데포. 아, 네네.
그런 부분을 보면 웨스 앤더슨은 어떻게 보면 좀 일관되는 그것이 그대로 이어진 듯한 그런 느낌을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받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씨에프와의 연관. 이분은 어떻게 보면 롱필름과 씨에프가 거의 구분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영화 같은 경우에.
저는 웨스 앤더슨의 씨에프를 보지는 못해서 물론
아, 그러니까 씨에프를 이제 직접적으로 뭐 요, 요, 요 씨에프의 요 영화의 장면을 이렇게 대척시키는 게 아니라 그 태도 자체가 씨에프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전체도 짧고 모든 카트들이 다 짧잖아요.
음.
네.
duration이. 그러니까 이제 그런 측면에서 웨스 앤더슨이 굉장히 롱필름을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씨에프적인 그런 감각적인 샷들이 있지 않나 이런 말씀 드린 건데.
저는 그게 바로 앤더슨 감독의 약간 좀 부연하자면 뭐 천재적인 느낌? 그러니까 그마, 그게 바로 그 사람의 능력이었다고 보게 돼요.
아, 네. 아, 네. 그, 그런 참에 뭐 다른, 뭐 예를 들면 아까, 어, 그 미셸 공드리 같은 경우도 말씀, 이제 아까 그 뭐 토니 스콧 얘기는 좀 충분히 하셨는데 미셸 공드리나 이런 사람과 비교하면은 좀 어떤 차이점이나 다 이제 씨에프 출신의 감독들이 데이비드 핀처도 있고 어떤 좀 차이가 있을까요?
네.
좀 비교를 한다 그러면.
분명한 건 장르화하는 데서는 분명히 차, 그 차별화가 분명히 되는 분들이고요.
아, 네네네네. 그쵸. 핀처 같은 사람 완전히 다르죠.
네, 예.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 이, 이거는 감- 영화만 보더라도 누가 감독했다라는 것이 정확하게 딱 직감적으로 알 수 있게 되는 감독들이라고 느껴지고 있는데, 저는 미셀 공드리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차원으로 볼 수 있는 게 이, 이, 이 사람은 그 어떻게 보면 스타일도 스타일이지만 영화, 영화를 접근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이제 기억의 문제와 이제 망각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그 주제 의식을 통해서 그걸 제대로 표현할 수 있는 영상미를 고민을 하는 사람이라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네. 음. 네. 어떻게 차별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웨스 앤더슨 같은 감독은 스타일 속에서 이야기를 구축을 한다면, 어, 뭐 공드리 같은 경우에는 어떤 개념 속에서 이미지를 추출해내고, 예, 정반대.
음. 그럼 정반대다. 음.
하지만 결과물로서는 그 사람들의 스타일을 구축할 수 있는 하나의 에너지가 되는 것은 그 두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발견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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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아까 처음에 예를 드신 그 토니 스콧 같은 경우는 장르 영화 속에서의 그 헐리우드 장르 영화 속에서의 어떤 굉장히 이제 파괴적인 영상이라든가 폭발력 뭐 이런 것들이 좀 강조되는 것 같아요.
네.
핀처도 좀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토니 스콧 같은 경우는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파편적인 이미지 플러스 그 망원 렌즈로 줌을 당겨서 막 정신없게 만드는 게 있잖아요. 네, 뭐 맨 온 파이어 같은 걸 보더, 보더라도 그런 게 저는 개인적으로 서사랑 그렇게 어울리진 않는 이미지를 갖고 있다.
음. 음. 이미지 과잉인가요, 그러면?
이미지가 좀 과잉이다. 그래서 서사가 중요한, 그러니까 프렌치 디스패치의 이제 웨스 앤더슨과는 다르게 토니 스콧은 그래도 장르 영화를 만드는 사람인데 그게 이미지가 방해하는 느낌이라고 한다면 반대로 데이비드 핀처는 점점 더 그냥 이야기를 영화적으로 만드는데 몰두하는 방식으로 바꿔가고 있는, 그래서 성공한 감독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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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니 스코트의 그 이미지의 과잉이 샘 페킨파에서 기원한 거 아닌가 싶어요. 샘 페킨파가 그 나중에 이제 대부에서 코폴라가 썼지만 거기서 소니가 총 맞아 죽을 때 뭐 라든가 막 이렇게 슬로우 모션으로 뭐 엄청나게 총알 세례를 받으면서 했다든가, 또 그 시기에 육십 년대 그 시기에 아서 펜이 보니 앤 클라이드에서도 그 장면이 나오고 했던 것들이 그대로 토니 스코트한테 이렇게 샘 페킨파로부터 시작돼가지고 그 어떤 폭력의 미학이라고 그래가지고 뭐 엄청나게 그런 유행했을 때 그런 거를 보면서 사람들이 야, 그 잔혹, 정말 헐리우드 영화가 너무 잔혹해졌다. 근데 그게 이제 스타일로 이미지의 과잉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어떤 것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그 지금 이제 스타일이 영화의 질을 담보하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스타일이 이제 너무 이렇게 안 맞고 과잉되는 감독들이 확실히 있고, 토니 스코트처럼.
어, 그래도 우리가 이제 영화 얘기를 좀 집중한다 그러면 이, 이 영화, 이 영화 프렌치 디스패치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것도 뭐 좀,
이 구조 자체가 매거진을 영화화하는 거잖아요.
예, 예,
이 매거진을 영화화했을 때 뭐 이런 거니까 뭐 그 이미지의 과잉이라든지 이미지가 분절되는 것들, 에피소드들별로 분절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 매거진이라는 이 그 형식적인 거 구조랑 맞아 떨어져서 재밌는 부분이 있고, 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감독이 가지고 있는 숏필름에 대한 그런 감각들, 아니면 이게 뭐 씨에프를 했던 거에서 온 기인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 컬러 톤을 맞추는 아주 그 디테일, 디테일하면서도 집요한 그런 그 장면들에 대한 미장센 같은 것들이 어떻게 보면 매거진이랑 형식이랑 너무 잘 맞아 떨어졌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네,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어, 이 감독이 갖고 있는 그런 스타일이 영화의 질을 상승시킨 거는 분명히 보여요.
음. 영화라는 게 뭐 사실 뭐 드라마나 연극하고 비교했을 때 이게 같은 서사 예술이면서도 그 영상이나 사운드의 그 어떤 폭발력 이런 어떤 그걸 스펙타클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스펙타클이 굉장히 사실 중요한 예술 매체잖아요. 다른 어떤 서사 장르하고 비교할 때. 예. 그런 점에서 보면은 뭐 그러니까 과잉이 되는 사람은 이제 질적으로 조금 이렇게 문제제기를 할 수 있지만 그게 스타일이 굉장히 현란하면서도 질적인 어떤 부분까지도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작가라고 하면은 그건 사실 되게 소중한 작가 아닌가요? 영화사의 입장에서. 관객 입장에서도 너무 좋은 선물을 준 것이고, 뭐 사실 웨스 앤더슨은 그런 작가라고 볼 수 있나요? 어때요?
저는 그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스타일이라는 것이 이미지 과잉 얘기하셨지만 저는 스타일의 과잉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 웨스 앤더슨 감독 같은 경우는 그 스타일과 영화적 시간, 시간이라고, 그냥 서사라기보다는 영화적 시간이라고 얘기하는 게 낫지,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때 스타일과 영화적 시간의 그 항상성, 균형미 이런 거에는 탁월한 사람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웨스 앤더슨의 영상 세계에 대해서 좀 깊이 있는 토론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주제는 이제 정반대로 <laughs> 우리가 예, 이제는 좀 내용과 주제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웨스 앤더슨의 주제, 웨스 앤더슨은 무엇을 추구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주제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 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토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 평론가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자, 시청자 여러분들 다음 토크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어, 안녕히 계십시오. 예, 구독 신청, 좋아요 어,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